여기가 나고야이기 때문에 이 지역의 그리고 일본의 대표 기업인 도요타의 노사관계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요타의 노사관계의 원칙은 노사의 상호 신뢰와 책임입니다. 도요타에서는 협조적 노사관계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습니다. 노사의 이해관계는 다른 측면이 있기 때문에 솔직히 그것을 인정을 하고 책임을 질 수 없는 말은 노사 모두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발언한 것에 대해서는 반드시 책임지는 그런 노사관계입니다. 한국의 노사정위원회 또는 사회적 대화가 책임 있는 발언을 하고 발언했으면 반드시 지키는 그 대화가 이루어지면 현재 사회적 대화가 더욱 결실을 맺는 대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